미나상 오꽁꽁. <laughs> 너무 큰 소리로 갑자기 소리 질러서 놀라신 분 계십니까? 모시하게 고자이마세. 죄송합니다. 약간 뭐라 그럴까, 스스로를 좀 이렇게 긴장시키려고 일부러 했어요. 여러분 놀라셨으면 정말 죄송합니다. 왜 그러냐면 바로 앞에 녹화를 했다가 괜히 쓸데없는 소리를 해가지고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녹화하고 있거든요. 지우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중력이 조금 떨어져 있어요. 여러분들도 끝까지 예, 집중해서 저하고 같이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집중력 떨어졌다고 해서 여러분도 같이 떨어지면 아니 되옵니다. <laughs> 에쿠니 가오리 작가님의 냉정과 열정 사이 스물네 번째 동영상 강좌 시작하는데요. 이번 스물네 번째 동영상 강좌에는 이거 웬 시계가 아, 책 표지, 에쿠니 가오리 작가님의 표지 이 두 권이에요. 남자 작가님, 제가 남자 작가님 작품을 아직 마스터를 안 해가지고 남자 작가님 이름을 이 냉정과 열정 소설 소개를 하면서 남자 작가님 이름을 약간 헷갈려 했어요. 그러더니 이 에쿠니가, <laughs> 에쿠니 가오리 작가 부분만 지금 계속 집중 공략을 하니까 잊어버렸어 벌써. <laughs> 근데 이제 남, 남자 작가 부분, 예, 요거 얼추 이제 끝나면은 도전하면은 다시 기억을 해낼 겁니다. 제가요, 사람 이름을 잘 못 외워서 <laughs> 죄송합니다. 예, 그리고 예, 소설 원작으로 한 영화, 그리고 오른쪽은 뭔지, 예, 이제 독해 같이 공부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자료 많고요. 그리고 사진 자료에다가 또 이번 스물네 번째는 일본에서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작가는 두 분 계십니다. 가와바타 야스나리하고 어떤 분일까요? 그 다른 한 분에 대한 어, 좀 구체적인, 아니죠. 너무 구체적이라고 할 수는 없고 일부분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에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찾아봤어요. 제가 전공한 작가님은 아닌데 그래도 찾아봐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또 집중 공략하는 한자 있다는 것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용 들어갈게요.
Lo sapeva. <laughs> 이태리어예요. 이걸 제대로 말하는 건지 そう言うと思った 라는 의미래요. Lo sapevo. アルベルトは意味ありげにうなずくと、葵は潔癖症だからと言ってにっこり笑う。潔癖症？装飾に強い反応を示す私は苦笑した。大げさな言い方、ただシンプルなものが好きなのよ。 예, 알베르토는 어, 지금 아오이가 일하는 그 어, 주얼리 가게에서 주얼리를 만드는 장인이에요. 장인. 근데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는 사람. 뭐 이태리 국민 전체를 싸잡아서 뭐 나쁘게 이야기하고 싶은 마음은 없는데 중간에 낮잠 자는 시간도 있고 이태리는 제가 알기로는 아직 이태리는 가본 적이 없지만 음, 근데 딸아이가 유럽 여행을 갔을 때 그 이태리가 너무 좋았다라는 이야기를 해서 나중에 예, 시간 꼭 만들어서 딸하고 뭐 딸 남자친구도 포함시키면 더 좋고 그리고 우리 부부 예, 넷이서 같이 여행 꼭 가자 하고 약속을 했어요. 언제가 될지는 아직은 미정이지만 예, 차근차근 준비해서 체력도 키우고 지금은 이 동영상 제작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운동도 못하고 그래서 자꾸 살이 찌고 있습니다. 제가 <laughs> 운동을 열심히 했었을 때는 쭉 뺐는데 다시 붕 찌고 있어요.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왜 오늘 왜 이렇게 이상하게 옆길로 새냐. 아까도 처음 시작하자마자 옆길로 새는데 또 새네. 죄송합니다. 그럴 거라고, 그렇게 말할 거라고 생각했어 라는 의미예요. 여기 후리가나로 일본어가 달려 있습니다. 이태리어는 기본적으로 제가 모르니까. 근데 외국어는 뭐든 자꾸 배우고 싶다라는 욕심은 있어요. 이태리어도 배워볼까? 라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이태리어 배우기 전에 중국어를 먼저 배워야 돼요, 저는. 예. 알베르트는 예, 意味ありげに 그러면 의미심장하게 라는 뜻이고 うなずく 고개를 끄덕이는 거예요. 끄덕이자 아오이는 결벽증이니까 라고 말하고 にっこり 그러면 빙긋이 笑う 웃는다. 潔癖症 아오이가 이제 말하는 거예요. 결벽증 하고 아오이가 말하는 거예요.
장식에 거부 반응을 나타내 라고 또 알베르트가 말한 거예요. 그래서 아오이는 나는苦笑した. 예. 쓴웃음을 지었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과장하는, 과장해서 말하네. 과장한 말투. 그저 어, 심플한 것을 좋아한다고 라고 말한 거예요. 과장한 말투야 라는 의미. 약간 기분, 이렇게 쓴웃음을 지었기 때문에 기분 나쁜 의미로 말을 했을까? 아니면은 그냥 평이하게 과장해서 말하네 라고 이야기를 했을까? 한번 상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걸 이제 번역을 달면서. 근데 기본적으로 아오이는 그 반지, 그러니까 주얼리를 기본적으로 좋아하질 않아요. 하지만 그 주얼리가 뭔가 사연이 있는 그 주요, 주얼리를 자, 어, 뭐 목걸이든 반지든 귀걸이든 보통은 이제 여성들이 많이 하니까 요즘은 남성들도 하긴 하지만 근데 그 여성들 하는 여성들의 삶이 궁금한 거예요. 그런 것을 상상하는 걸 좋아하고, 그러니까 문학 소녀의 어떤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이 문장들 안에서. 그러니까 주얼리 자체를 좋아하진 않지만 그 주얼리가 갖고 있는 사연, 예. 난가 아리소나 간지 그런 느낌을 상상하는 걸 좋아합니다. 반복해서 다시 말씀드렸어요. 아르, 아루베르토와 와타시をじっと見ている。なーに抜けるような白い肌。な、ナイーブな茶色の瞳。どうして私はペンを置き、アルベルトの顔を見た。何がほんの一拍間ができる。 알베르트는 나를 가만히 보고 있다. 나니, 뭐, 왜? 라는 의미예요. 抜けるような, 그러니까 비칠 듯한. 예. 그러니까 이렇게 팔이 있으면 팔 뒤쪽으로, 뒤쪽에 있는 물건이 보일 정도의 의미가 抜ける예요. 그래서 비칠 듯한 하얀 피부. 그 다음에 나이브, 순수하다라는 뜻이죠. 순수한 갈색 눈동자. どうして 어째서. 나는 펜을 놓고 알베르트의 얼굴을 봤다. 何が 뭐가, 이게 자꾸 물어보는 거야. 아오이가 알베르트에게. 왜? 알베르트가 자기를 가만히 보고 있으니까.
ほんの一拍 그러면은 아주 잠깐, 그러니까 그 일박이라는 것이 박자 한 번 이렇게 손바닥 한 번 이렇게 치는 느낌, 그게 일박이에요. 입박그. 그러나 이 뒤에 間ができる, 이 마라는 것이 그 시간적인 간격, 틈, 그런 의미예요. 마가. 예, 그래서 어, 대화의 틈이 생긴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왜, 어째서, 뭐가 라고 얘기하는데 알베르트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어요. 자, 어떻게 될지 보시겠습니다. 装飾も楽しいのにどうして拒否するのかなって思って。 다시 읽겠습니다. 약간 버벅거렸습니다. 装飾も楽しいのにどうして拒否するのかな、拒否するのかなと思って。 또 버벅거렸네요. 두 번째도. 歌うように小さな声で。